안녕하세요, 인사이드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5밴 카고를 가지고 4인승 이동 업무차로 구조 변경을 받은 차량이고요. 저희가 많이 하고 있는 트렁크 쪽에 전체 인테리어 트리밍하고 블라인드, 전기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에 보시면은 업무를 볼 수 있는 소파하고 테이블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쪽 라인에 보면 사이드장 상부 쪽에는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조명에 대한 스위치, 그리고 차에서 220V를 사용할 수 있는 인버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무시동 히터 베바스토 제품이고요. 유니컨트롤러 제품으로 여기 저희 본사하고 저희만 쓰고 있는 컨트롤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는 에코파워팩 적산계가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서 보시면 전기 스펙은 에코파워팩 인산철 600A, 인버터 다르다 2kW 정현파, 그 다음에 주행 충전기하고 AC 충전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주행 충전기 같은 경우는 차가 주행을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충전을 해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때론 캠핑장이나 차를 오랫동안 정차를 하고 운행을 하실 때 보조 배터리가 방전되거나 없을 수가 있으니까 현장에서 전기를 충전할 수 있는 AC 충전기를 설치를 했는데, 보통은 차 외관에다 구멍을 뚫어서 설치를 하지만 이 차 같은 경우는 이 사이드장 안쪽에다가 별도의 AC 충전기 코드를 넣어서요. 요거를 이제 빼가지고 전기를 끌고 와서 거기다 꽂아서 충전할 수 있게끔 외관에서는 구멍을 뚫지 않은 상태에서 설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격벽을 탈거한 쪽에다가 오코리봉을 별도로 설치를 해줘서 여기서는 간단하게 커튼을 달아서 사용할 수 있게끔 시공을 해드렸어요. 2열 쪽 보시면은 기존에 이제 고정 시트를 인증 시트로 레일을 달아서 설치를 했고요. 운전석 하부 쪽에서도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끔 12V 입력선하고 220V 입력선을 만들어 드렸고, 무시동 히터는 운전석 위쪽에다가 이제 베바스토 제품을 설치를 했습니다. 자, 시트 같은 경우는 보통 사람들이 2열이 넓게 탈 때는 legroom을 충분히 확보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등받이도 좀 조절할 수 있게끔 설치를 해드렸고요. 요거에 대한 기능 부분들은 제가 이제 유튜브에다가 영상을 많이 찍어놨기 때문에 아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블라인드는 2열 쪽, 3열 쪽, 트렁크 쪽은 창문 쪽에서 딱 이렇게 매립형으로 해서 일체감 있게 설치를 해서 이렇게 매립형 블라인드를 설치를 해줬습니다. 승객석 천장 쪽은 엠보싱으로 설치를 했고요. 직관적으로 눌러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터치 등을 두 발을 별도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트렁크 쪽에도 빌트인 블라인드, 엠보싱, 그 다음에 안쪽에서 트렁크 문을 전동으로 누를 수 있는 스위치를 상부 쪽에다가 별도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 바깥쪽에다가는 12V 입력선을 별도로 설치를 해서 필요에 의해서 전기장판이나 뭐 가습기 같은 경우를 사이드 쪽 말고 반대쪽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끔 설치를 해드렸어요. 자, 운전석 쪽 라인은 이제 저희가 사이드 수납장이 있지만 보조석 쪽 라인에는 고하중 레일을 달아서 뒤쪽에서 짐을 편안하게 열어서 사용할 수 있고요. 트렁크 문이 닫혀 있을 때는 상부를 열어서 짐을 찾을 수 있게끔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이쪽 부에 보시면은 이제 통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짐을 보관하실 때 뒤쪽에 뚫려 있으면 좀 쏟아질 수가 있으니까 별도의 이렇게 가림막을 달아서 이렇게 닫아서 사용하면 뒤쪽도 막히니까 이쪽도 가운데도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시공을 같이 해드렸어요. 자, 이렇게 큰 덩어리 부분만 설명을 드렸고요. 유튜브 보시면은 이제 인사이드카 스타리아 131번 제품하고 이제 안에 인테리어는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상부 쪽에다 링크를 하나 걸어 드릴 테니까 안에 있는 시트 기능이라든지 트렁크 쪽에 침상이 어떻게 변환되는지 그거는 영상 131번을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그 131번에다가 전기 스펙하고 무시동 히터만 별도로 추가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더욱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서 인사이드카 검색해 주시거나 유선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아서 상담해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